네, 반갑습니다. BJ 가르마고요. 방금 쇼킹한 치킨을 먹고 이번에 농심 신상 스파게티 컵라면 리뷰 먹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내용물은요, 봤는데요. 이렇게 토마토 스파게티 분말 스프가 있고요. 그리고 올리브 풍미유가 있고요. 이렇게 면발 구성입니다. 그리고 옆에 써 있는데요. 면발 같은 경우에는요, 4분 30초 뜨거운 물에 하면 단단함, 5분은 보통에서 표준, 5분 30초는 부드러움이래요. 그래서 저는 5분으로 맞춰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BJ 가르마고요. 유튜브 가둥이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두루와. 오늘 2차 메뉴로 농심 신메뉴 스파게티 컵라면 2개 반입니다. 한번 제 개인 입맛이지만 리뷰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파게티니까 젓가락을 안 쓰고요, 포크를 쓸게요. 이런 식으로 먹어줘야 돼. 이런 식으로. 아, 가자님 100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어떤 포크로 내가 안 가. 이거 제가 기억하기로는 CU에서 하나에 1,600원. 응? 나쁘지 않은데? 답답해. 솔직히 너무 억지스러운 맛도 없지 않아 있는데 괜찮아요, 저는. 면이 괜찮다. 면이 일반 컵라면이랑 확실히 다르네. 진짜 스파게티 느낌 나네요. 홈플러스 9,900원이에요? 진짜 면발은 스파게티 느낌 나는데 소스는 그냥 소스하고 말 그대로 소스하고, 근데 써있기로는 5분 동안 뜨거운 물에 해야 보통으로 익는데 면이, 근데 저는 7분 익혔어요. 7분. 너무 안 익던데 면이. 아, 볶음 너구리 그 맛 없어요.
2차 먹방이라서 2개 반 넣었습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이거 편의점 같은 데 가면은 팔잖아요. 스파게티. 뚜껑 열고 렌지에다 먹는 거. 그거보다는 맛이 덜 진해. 또 순하긴 해요, 맛이. 형님이 추천하는 최고 라면은 무엇인가요? 너와 함께라면? 그리고 분말 스프잖아요. 그래서 물을 좀 남겨야 돼요. 안 그러면 잘 안 비벼지더라고. 내가 볼 때는 그냥 이 가격대에 먹을 만한 정도? 이 가격대에. 괜찮은 거는 면발이 불지가 않아요. 면발이 한결같아. 그건 괜찮네. 오뚜기 스파게티요? 컵라면 그거? 그거보다 괜찮아. 난 면발은 좋아. 면발이. 재구매 의사 있냐고요? 아니, 제가 원래 스파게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그래서 저 재구매 의사는 없어요. 맛이 없는 게 아니라 제가 원래 스파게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실제로다가. 트름도.
스폰 아닙니다. 잘 먹었습니다. 녹화만 여기까지. 알라 뿅뿅뿅 들어가.